안녕하세요, 띠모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제 얼굴이 좀 이상하죠? 제가 오늘은 제 부계정으로 들어왔습니다. 왜 부계정으로 들어왔느냐? 바로바로 몰카를 하려고 하지요. 지금 여기 서버에 띠니랑 구독자분들 몇 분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띠모가 아닌 척, 완전 펫시뮬 초보인 척 귀찮게 이것저것 질문하면서 펫시뮬 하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해볼 거예요. 제가 서버를 계속 돌아다녀봤는데 친절하게 알려주는 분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띠니가 놀고 있는 이 서버까지 오게 되었습니다. 과연 여기엔 친절하게 알려주시는 분이 계실지? 한번 몰카 시작해볼게요. 안녕하세요. 저 펫시뮬 처음인데 어떻게 해요?
님 거래받아요. 능력치 일자리 없으?
이게 제 전부?
일자리 고양이만 고고.
와, 대박! 감사합니다. 저기 한국분 계신가요? 저요! 왜 펫이 이렇게 많아요? 현질이에요. 와, 흑우다. 근데 반짝이는 건 뭐예요?
저 따라와요.
큰 고양이는 뭐예요?
휴즈캣인데 확률이 개똥이에요.
나도 뽑아야지.
우선 등급을. 저 삐리리가 내 말 안 듣네. 안 해.
말 잘 들을게요.
잡으러 와요.
찾았다.
등급은 보통 골드, 레인보우, 다크메타 순인데 이미 쓰고 있는 펫이 보통 그거 여섯 마리 합치면 골드 같아요.
멋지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A few moments later.
튕김!
어? 아까 그 개구리다. 아, 난 또 도망간 줄. 몇 살이에요?
사적인 질문은 안 받아요.
아, 죄송합니다. 전 아홉 살이에요. 뭐지, 이건?
그거 다이아 있으면 살 수 있는데 사보실? 가서 하나 사봐요.
샀습니다. 덕분에.
오, 됐다! 그거 골드 만들어줄게요. 펫 하나 줘봐요. 짠!
진짜 이뻐.
내가 저 친구 다 가르침.
개구리님한테 선물 줘야겠어.
나 잘했지?
잠시만요. 뚜루.
이모님이다!
선물을 가져왔어요. 띠모님을 데려왔어요. 개구리님, 제가 띠모였어요. 부계로 초보인 척했어요.
거짓말!
친절한 개굴띠, 띠모로 다시 들어올게요.
아흐,
개굴님, 친절한 상!
와!
몰카 대성공! 그럼 안녕!